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균형 변경. 죄송합니다 여러분, 나는 모든 싸움꾼을 입을 수 없습니다. 예! Yeah! 라면서 밑에 엠즈, 스파이크, 레온 그리고 프랭크 이 네 가지 브롤러가 행복한 표정을 여기 지금 관장 앞에서 짓고 있는데, 얘네들이 이번에 상향을 엄청나게 먹고 얘네 얘네들이 이번에 하향을 엄청나게 먹었거든요. 거의 그냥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식으로 됐기 때문에 이 비 그리고 데릴 그리고 이 팔 비트 얘네 셋 정말 똥캐가 됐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 비가 이번에 하향을 먹었는데도 이 하향 패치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 버그 바로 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브롤스타에 들어가 주시면서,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뉴스 눌러주시고 밸런스 조정이라면서 확인하기, 일단 이걸 확인해 보시면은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내려보다가 비 허니코트 스타파워가 게임당 한 번만 발동됩니다. 이게 원래는 게임당 무제한으로 발동됐었는데 죽으면은 이제는 게임당 그냥 한 번밖에 발동 안 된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게 하향을 먹은 거고, 그러면서 허니코트 스타파워의 보호막 유지시간 증가 영 점 육 초에서 일 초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상향이죠? 그러니까 하향을 먹으면 상향을 먹었는데 이 하향 먹은 요거 요게 게임 내에 적용이 안 됐다고 합니다. 요거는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하향은 확실히 안 먹었다는 거. 그리고 이 데릴 강철 로프 스타파워 지속시간 감소 이 점 오 초에서 영 점 구 초. 야, 이건 뭐 데릴 그냥 똥 찌꺼기가 됐어요. 너무 쓰레기 됐어 이거. 강철 로프 쓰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데릴 네 번째로 좀 트로피 높은 캐릭터인데 쓰레기통에 들어갔구나 데릴아. 다음에 쓰레기통 데릴 스킨 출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바로 비 버그부터 보도록 합시다. 이게 일부러 고의적으로 노린 건지 모르겠지만은, 자 체험하기 들어가 주시고 바로 들어가 주시면서 자 고의적으로 한번 죽어보도록 할게요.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보호 피로에서 어떻게 발동되나.
Can you be more annoying?
이게 분명히 하향을 먹어서 게임당 한 번밖에 적용이 안 되거든요. 자 일단은 총 맞아. 야. 죽으면 이렇게 발동?
Think of the ecosystem.
다시 한번 부활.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다시 한번. 이제 게임당 한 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안 돼야 되거든요, 능력 적용이.
Can you be more annoying?
다시 죽으면은 오! 또 발동.
The hive never forgets.
근데 보호 피로의 지속시간이 영 점 육 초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얘만, 얘만 패치가 안 된 느낌인 것 같습니다.
Let's see what's buzzing.
그러니까 비는 너무 심해서 그런가?
Be cool.
자 그러면은 실제 게임에서도 그런지 선택해 주시고 바로 솔로 쇼다운, 아니야 솔로 쇼다운 말고 시즈 팩토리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Let's see what's buzzing.
왜 비만 이 패치가 적용이 안 됐을까요?
Let's go explore.
원래는 됐다가 다시 롤백이 된 건가? 너무 심해서?
자, 바로 오는 거 견제잼 슉 쏴주시고, 추가요 녀석아. 어허, 역시 한방잼 슉 쏴주시고, 보호필요시 있기 때문에 까불 수가 있죠. 까불 까불. 근데 애들이 나를 죽여야 되는데 상대방 한 명 없는 것 같아요 지금.
Believe in yourself.
어, 스파이크 이제 이제 움직인다. 슉 쏴주시고 슉. 일단 나, 나 좀 죽여봐.
얍.
나 좀 죽여봐. 어, 보호필요 발동. 자, 이제 죽어야만 되죠. 이제 일부러 죽어. 과연 다시 한번 보호필요의 능력이 적용될지. 이게 이제 못 쓰는 거야. 이게 패치가 제대로 적용이 됐다면은 이제 못 쓰는 건데, 그럼 비진짜 쓰레기 똥, 똥 되는 건데, 뭐 그냥 이 스타파만 안 쓰면 되긴 하죠. 사실 비는 이 보호 두 번째 스타파워보다 첫 번째 스타파워가 더 좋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스파이크 견제잼 스파이크 쇼? 아 뭐야 뭐야 그걸 설치했어? 한 번 더 죽어. 와, 살았다. 여기다가 우리 기지 부시고 있었네. Oh my god. 자, 그럼 적기지 한번 고의적으로 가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 점 육 초도 일 초로 증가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편집을 해가지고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일부러 고의적으로 맞는 거야. 안돼 안돼. 로봇 로봇 죽어 로봇 죽어. 그렇지. 아! 아니 한번 아니 이기면 어떡해. 자, 그럼 다시 한번 이번엔 빨리 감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빠르게 빠르게 적기지 가서 죽어보도록 합시다. 적기지 가서 죽어. 자, 보호필 발동. 그렇지. 다시 부활 하면은 또 발동될지 봅시다. 자, 달려가. 날 죽여줘. 슉슉슉.
Of the ecosystem.
이럴 수가. 여기도 적용이 안 되는데? 체험하기에서만 되나? 어, 일단은 비버그 같은 경우는 체험하기에서만 그랬었다라는 거. 어, 실제 게임에서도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그러면은 바로 이 데릴. 요거 진짜 체험하기에서 보면 처참합니다. 뿅! 들어가 주시면은, 야, 궁극기가 이제 구를 때만 적용이 돼요. 그 궁극기 쓸 때 보호막이. 자, 빠르게 빠르게 궁 채워주도록 할게요. 이건 뭐 쓰지 말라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호막을 좀 애용했기 때문에, 아, 진짜 데릴 똥 됐어 똥. 봐봐. 자, 궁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슈르르 끝나. 원래 이때 막 좀 몇 초간 지속됐었거든요? 이렇게 똥이 됐어. 다시 한번 슈르르르르. 이럴 거면은 이 스타파워는, 난 이 스타파워가 있어야 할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알려드렸던 이 모티스 버그, 이거를 응용한 또 재밌는 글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것이 내가 슈퍼셀 게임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라면서 보시면은, 자, 시작해주시면서 모티스 부활 가가지고 여기서 버그를 쓰는 거야. 버그 쓰고 공 받고 들어가. <laughs> 여기 안에서 공 차고 놀기제. 팅팅 팅팅. <laughs> 와, 아주 꿀잼 아니야 이거? 상대방들 당황하겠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 결국엔 저 벽을 부셔버려. 아, 못 부셨네. 자, 그냥 모티스를 죽여가지고 공 차고 꼬리. 그리고 바로 여기서 무슨 일이야? 그들은 천십구의 트로피를 파워 한 개를 갖고 있는 니타를 가지고 어떻게 얻었냐 라면서 leaderboard에 있지 않습니다라고 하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약간 유령 유저들이 요번에 많더라고 요새. 자, 니타 천십구의 트로피가 있죠? 근데 이 사람이 보시면은 저기 프로 봐봐. 다시 한번 일시정지. 이렇게 트로피가 엄청 낮은데 니타만 천십구. 뭐 이럴 수도 있긴 하... 아, 이거부터가 약간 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서 파워가 일이야. <laughs> 파워가 일. Oh my god. 말도 안 돼. 어떻게 파워 일로 천십구까지? 그래가지고 이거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여기 니타 랭킹에서 확인하는 거죠. 개인 랭킹에서 글로벌에서 천십구 없어. 아예 그냥 천십구 때는 없습니다. 트로피 자체가. 저 사람은 뭡니까? 유령 유저야? 뭐야, 없어! 뭐지? 그리고 또 이건 버그는 아닌데 브롤러 mashup 제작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라면서 상당히 재밌는 아트 비디오인데 바로 보시죠. 슝! 오, 크로가 점프해서 바뀌고, 오, 모든 브롤러의 공통점을 이어버렸네. 와우, 공격이 계속해서 바뀝니다. 궁극기 oh my god. 칼 돌고 로사가 때려면서 또 가면서 비비로 바뀌고 띠용! 맥스로 바뀌고 띠르릉, 마지막 모티스 오 설치. 야, 기가 막힌데 여러분들? 봉 셸리가 등장하면서 쏘고. 와, 와 이거 진짜 만들기 진짜 힘들었겠다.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밸런스 조정, 이 이미지의 메인에 있는 이 레온, 얘가 진짜 상향을 많이 먹었거든요. 보시면은 레온 수리검 일반 공격 최대 사거리 피해량 증가 백삼에서 백칠십팔, 어마무시하게 상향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썩소를 짓고 있지 않나 이렇게. 자, 그럼 레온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상향을 먹었을지. showdown에서 바로 그러면은 늑대 레온 선택해주시고 바로 솔로 showdown 플레이. 얼마나 상향이 되었을지 봅시다. 최근에 그래서 레온을 많이 쓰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럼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 레온이 가까이서 때리면 공격이 증가, 그리고 멀리서 때리면 공격력이 감소하거든요. 일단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멀리서 때리면 상자를 이백칠십이, 이백오십이, 가까이서 때리면은 육백십육, 육백십육 이렇게. 멀리서 때리면 엄청 공격력이 떨어지는 그런 브롤러여서 완전 똥이었는데, 아 일단 이거 안돼. 그렇지, 얘 잡어. 자, 은신해주시고.
슈르륵 슈르륵. 이번에 그 단점을 없애버렸어요. 어, 원거리에서 때릴 때, 엄청 멀리서 때릴 때 공격력이 떨어지는 그 감, 감소폭을 늘려버렸기 때문에, 공격력을 증가시켜버렸기 때문에 이제 완전 단점이 없는 그런 브롤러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멀리서 때릴 때 좀 공격이 떨어지는 게 아직도 있긴 하지만 옛날에 진짜 너무 떨어졌어요, 공격력이. 뭐 백, 공격이 백 이렇게 뜨니까 너무 똥이었는데, 그렇지. 지금 이렇게 멀리서도 셸리 갖고 놉니다. 체력 반 이상 깎았어요. 슈르륵 슈르륵. 아, 못 맞췄어. 슈르륵. 음, 잘 피하는데 셸리? 자, 멀리서 죽여버리기! 와, 옛날엔 이런 거 꿈도 못 꿨습니다. 웬만해서는. 오, 피, 피. 오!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자, 지금 현재 일 대일 상황. 궁 써. 일단 빠르게 궁 써서. 어, 나, 나, 나 여기 있는 거 아는 거 같은데, 얘? 어떻게 알아? 어, 어떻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면 넌 죽었다. 이 녀석아, 나 여기 있었다! 역시 암살 브롤러 꿀잼! 이제 단점이 없어졌으니까 일 등 너무나 쉽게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레온이 엄청나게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레온 엄청나게 많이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